여기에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훌륭한 기능이 하나 더 있네요. 지도 화면 우측 설정으로 들어가서 물통 비우기를 눌러주면 본체 내장형 물통에 남아있는 잔여물이 약 삼 분 동안 자동으로 배출됩니다. 기존 내장형 물통이라 비우지 못해 아쉬워했던 분들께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가성비로 유명한 타마의 이천이십사 년 신상품 AS 무상 보증기간 이 년을 자랑하는 타마의 로봇 청소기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리뷰 일 탄 언박싱을 보시고 더욱 궁금해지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앱 기능과 성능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품의 구성과 명칭 및 전반적인 특징과 기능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리뷰 일 탄 참조하시고요. 리뷰 일 탄을 못 보셨더라도 리뷰 이 탄 보신 후에 일 탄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죠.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는 직배수가 가능한 모델로 직배수 방문 설치 서비스를 받으시거나 직접 설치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에 공개될 리뷰 삼 탄 직배수 설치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리뷰 이 탄 앱 기능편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스마트폰 설정에 들어가서 와이파이와 위치를 켜줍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 타마 스마트 아이오티를 검색 후 설치합니다. 회원가입, 로그인 후 기기 추가를 누른 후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를 선택, 사용하시는 와이파이 선택, 와이파이 비밀번호 누른 후 다음, 전원과 홈 버튼을 오 초간 길게 눌러 와이파이를 리셋합니다.
와이파이가 초기화되었습니다.
체크 후 다음, 연결하기를 누르고 내 와이파이 목록으로 들어가서 스마트라이프로 시작되는 네트워크를 누르고 다시 앱으로 돌아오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고 장비 업그레이드로 들어가서 최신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도 화면에서 뒤로 가기 아이콘을 누른 후 나 아이콘과 설정 아이콘을 차례로 누른 후 앱 버전 및 이용약관으로 차례로 들어가 최신 앱 버전 확인 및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지도 화면 우측의 설정 아이콘을 누르고 음성 및 볼륨으로 들어가면 언어와 음성 볼륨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앱을 본격적으로 사용하려면 지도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집안을 자동으로 돌아다니며 지도를 만듭니다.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는 엘디에스를 기반으로 한 똑똑한 매핑 청소가 가능하며 특히 트리플 라인 레이저 센서는 주변 환경 밝기에 영향을 받지 않아 어두운 환경에서도 꼼꼼한 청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지정 영역 청소를 누른 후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면 가로 세로 최소 일 미터 이상의 영역을 지정하여 청소가 가능합니다. 지도 화면에서 지도 편집 아이콘을 누른 후 금지구역 메뉴로 들어가면 금지구역, 물 걸레 금지구역 그리고 가상벽을 각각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역 커스텀 모드 관리 메뉴로 들어가면 구역 분할과 구역 합치기, 구역명 설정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커스텀 모드 설정 메뉴로 들어가면 원하시는 청소 구역을 선택 후 흡입력과 출수량 그리고 청소 횟수를 선택할 수 있으며 다시 구역 커스텀 모드 관리로 되돌아오면 청소 순서 메뉴를 눌러 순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청소를 진행해 볼까요?
지도 화면 우측 설정 아이콘으로 들어가 예약 청소를 누른 후 플러스 버튼을 눌러 구역별로 청소 시작 시간과 흡입력, 출수량 설정이 가능합니다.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는 앱을 통해 흡입력 조절이 가능한데요. 조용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총 사 단계 설정이 가능합니다. 각 단계별 소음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도 화면의 설정 아이콘으로 들어가 카펫 부스트 모드를 ON으로 하면 카펫에 올라갔을 때 흡입력이 자동으로 최대 상승하고 물 걸레가 자동 리프팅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스테이션의 투인원 물통을 꺼내 정수통 마개를 열고 물을 채운 후 스테이션에 넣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물 걸레를 끼워주면 되는데요. 이때 물 걸레를 따로 물에 묻힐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 걸레 청소 시작 전 자동으로 물 걸레를 빨아주니깐요. 스테이션 뒷면의 커버를 열고 세제통에 타마 전용 세제를 충전한 후 스테이션에 다시 장착해줍니다.
앱의 지도 화면에서 우측에 있는 모드 관리 아이콘을 누른 후 흡입 플러스 물 걸레 모드 또는 물 걸레 집중 모드를 선택하고 출수량을 조절할 수 있으며, 지도 화면 우측 설정 아이콘 클릭 후 스테이션 관리로 들어가서 물 걸레 세척 주기, 수온 건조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큰 특징 중 하나죠. 물 걸레 구석 청소에 특화된 에이아이 모션암 기능도 확인해 보시죠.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물걸레 세척 완료 후 열풍 건조를 시작합니다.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높이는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약 십 점 삼 센티미터 높이의 공간을 통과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낭떠러지에서도 떨어지면 안 되겠죠? 문턱도 잘 넘는지 확인해 볼까요?
문턱도 잘 넘어가네요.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는 triple line 레이저와 에이아이 카메라 센서가 결합한 학습형 에이아이 카메라로 같은 공간을 청소할수록 회피 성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그럼 시연해볼까요? 지도 화면 우측 설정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원격 제어로 들어가면 스마트폰을 이용한 로봇 조종이 가능합니다. 앱을 통해서도 스테이션 설정 및 동작이 가능한데요. 지도 화면 우측 설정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스테이션 관리 메뉴로 들어가면 먼지 수집 관리 및 물 걸레 세척 주기, 수온 건조 설정도 가능합니다. 또한 스테이션 자체 내에 시작, 홈, 걸레 청소, 먼지 수거 버튼이 있어 보다 사용이 편리합니다. 청소를 마치면 자동 먼지 비움과 물 걸레 육십 도 온수 세척, 칠십 도 열풍 건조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먼지 수집을 시작합니다. 물걸레 세척을 시작합니다. 물걸레 세척 완료 후 열풍 건조를 시작합니다.
여기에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훌륭한 기능이 하나 더 있네요. 지도 화면 우측 설정으로 들어가서 물통 비우기를 눌러주면 본체 내장형 물통에 남아있는 잔여물이 약 삼 분 동안 자동으로 배출됩니다. 기존 내장형 물통이라 비우지 못해 아쉬워했던 분들께 아주 유용한 기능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에이에스 센터로 보내기 전 배송 중 본체 내부에 물이 흘러나올 염려가 있기 때문에 본 메뉴를 이용하면 보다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물통 비우기 기능은 본체가 스테이션 밖에 있거나 스테이션 안에 있을 때에도 작동이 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설정으로 들어가서 소모품 관리 메뉴로 들어가면 각 소모품들의 잔여 수명을 확인할 수 있고 수명이 다 되면 교체 후 초기화해 주시면 됩니다. 지도 화면 우측 설정으로 들어가서 바둑판 청소를 온으로 해놓으면 바둑판 경로로 청소를 합니다. 설정의 방해 금지 모드 메뉴로 들어가서 온으로 설정하면 해당 시간 동안 음성 안내, 버튼 라이트가 꺼지고 예약 청소, 집진 기능 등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설정의 기록 메뉴로 들어가 청소했었던 세부 내역들과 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소가 완료되면 스테이션 자동 복귀 후 충전, 먼지 수거, 물 걸레 온수 세척과 탈수, 그리고 열풍 건조까지 모두 자동으로 됩니다. 그럼 확인해 볼까요? 물 걸레 자동 세척, 탈수, 건조까지 되어 뽀송뽀송합니다. 먼지통도 한번 살펴볼까요? 먼지가 없죠? 그렇습니다. 스테이션의 더스트 백으로 모두 수거가 되었겠죠? 확인해 볼까요? 세척된 물도 여기에 다 모여 있었네요. 이상으로 타마 로봇 청소기 신상품 타마 올인원 에이아이의 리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아, 아직 한 가지 중요한 기능이 남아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직배수 기능인데요. 타마 올인원 Ai 직배수 키트의 구성품과 설치 방법, 그리고 사용법까지 다음 리뷰 삼 탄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봇 청소기 직배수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도 다음 주에 공개될 리뷰도 관심 갖고 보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